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월성 일 호기를 생매장하려 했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 감사원이 발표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조기 폐쇄의 근거인 경제성에 대한 평가가 불합리하게 낮게 평가됐다는 결과가 밝혀졌습니다. 감사원 감사를 받은 산업통상자원부가 탈원전 정책과 관련한 청와대 보고자료 등 사백사십사 개의 파일을 삭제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감사원은 감사를 방해한 산업부 국장과 직원들에게 중징계를 요구했습니다. 한수원은 처음부터 월성 일 호기의 계속 가동을 희망해왔고 산업부 실무진도 연장 가동하는 것이 낫다는 보고서를 두 번이나 청와대에 보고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문재인 대통령이 보좌관에게 월성 일 호기 영구 중단은 언제 할 계획이냐는 질문을 했고, 바로 박원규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이천십팔 년 경제성 평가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한수원 이사회 결정이 나오면 지체 없이 가동을 중단하라는 지침을 내렸다고 합니다. 월성 일 호기를 계속 가동하는 것이 더 경제적인데도 폐쇄 결정을 내린 이유는 청와대로부터 내려온 가동 중단 지침 때문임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후에 있었던 한수원의 경제성 평가와 이사회 의결은 요식행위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의 오류를 밝히면서도 월성 일 호기 즉 즉시 가동 중단 결정의 타당성에 대한 종합적 판단으로 보는 데는 한계가 있다면서 애매한 발언을 했습니다. 월성 원전은 천구백칠십오 년 건설 부지가 확정됐으며 총 면적 육십육만 평으로 발전소와 동급의 원자로 사 기를 더 건설할 수 있는 부지가 확보되었습니다. 현재 육십칠만 킬로와트급의 월성 일 호기와 칠십만 킬로와트급의 이, 삼, 사 호기가 가동 중에 있습니다. 월성 일 호기는 국내 최초 중수로형 원자력 발전소로 천구백칠십칠 년 착공해서 천구백팔십이 년 시험 발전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준공이 완료되어 상업 운전을 개시했습니다. 총 공사비는 육천사백이십팔억 원으로 소요됐으며 계약자 주도형으로 건설되었습니다. 캐나다 원자력 공사가 주 계약자로 책임을 지고 영국의 파슨스사에서 터빈 발전기를 공급했으며 국내는 현대건설과 동아건설이 참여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국내 에너지 연구소에서 제작한 핵연료를 처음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부터는 이 발전소에 소요되는 연간 백 톤의 핵연료를 국산으로 충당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자유세계 이백칠십칠 개 원자력 발전소 중 같은 기간의 이용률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월성 이 호기의 건설로 원자력 발전 천만 킬로와트 시대를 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삼 호기와 사 호기가 착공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설비 용량 백만 킬로와트급 가압경수로 신월성 일 호기와 이천십오 년 신월성 이 호기가 상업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월성 원전의 원조인 월성 일 호기는 이천십이 년 설계 수명이 다 됐다면서 이천십오 년 원자력 안전위원회로부터 계속 운전 승인을 받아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예정되어 있었으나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의하여 경제성이 낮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이천십구 년 영구 정지 결정이 나왔습니다. 월성 일 호기 폐쇄 결정에 관한 감사원 감사 보고서가 나오자 야당과 언론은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대한 비판을 하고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탈원전 공약주인 현직 대통령을 의식하여 감사원의 감사가 제대로 못한 흔적이 있다. 대통령이 퇴임 후에도 법적인 책임을 면할 수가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간 월성 일 호기를 보수하는 데 칠천억이 들어갔으며 아직 폐쇄할 시기가 아닌데도 조기 폐쇄를 결정한 것은 상부의 압력 때문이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이 산업부 직원의 감사 방해와 문건 삭제 행위를 폭로하면서도 정권의 탈원전 정책에 대한 결론을 미적거리고 있습니다. 시중에는 문정권이 수레로 말을 이끌려 한다. 정부가 죄 없는 월성 일 호기를 생매장하려 한다. 상감에게 직언하다가 장렬하게 죽을 사람이 없다. 이 같은 소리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이 명백한 직언을 하고 죽는다면 위대한 영웅으로 다시 부활하는 절호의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죽지 못하고 사는 꼴이 참으로 안타깝게 보입니다. 감사합니다.